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최근 미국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국을 두고 중국 앞에 고정 항공모함이라고 언급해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표현이 갖는 전략적 함의는 무엇이며 우리는 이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일. 언제, 누가, 어디서 한 말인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 미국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열린 랜드포스 퍼시픽 심포지엄에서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성 사진을 보면 대한민국은 마치 일본과 중국 사이에 위치한 섬 같고 중국 앞에 위치한 고정 항공모함처럼 보인다. 이 발언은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와 주한미군의 전략적 가치를 군사적 관점에서 비유한 표현입니다. 이. 왜 항공모함인가? 항공모함은 해상에서 전략기지 역할을 하는 강력한 무기체계입니다. 브런슨 사령관의 말은 한국이 단순히 방어 거점이 아니라 미국의 군사력 투사 전진 기지로서 중국, 북한, 러시아에 동시 영향을 미치는 위치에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한미군은 북한, 러시아, 중국의 지도자들에게 전략적 계산을 바꾸게 만들고 미국 고위 지도자들에게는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한다. 즉, 한국은 전략 자산이자 지정학적 게임의 중심축입니다. 삼. 한반도 동북아의 전략 허브. 북쪽엔 북한과 중국, 러시아, 동쪽엔 일본과 미국 해군, 바로 아래엔 동중국해와 대만. 이 중심에 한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선 한국이 항공모함처럼 움직이지 않는 고정전략 거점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사. 우리가 고민해야 할 지점. 이 발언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전략적 이점, 안보 부담. 미국의 안보 우산이지만 유사시 가장 먼저 충돌하는 전방 위치입니다. 한미동맹의 심화, 외교적 균형 필요. 미중 경쟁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한국 외교의 중립성은 더 어려운 과제가 됩니다. 자주국방의 필요성 강화. 항공모함에 기대는 구조가 아닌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능력도 함께 키워야 합니다. 제이비어 브런슨 사령관의 발언은 단순한 군사적 수사가 아닙니다. 한국이 동북아 전략 지형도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냉정하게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발언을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나눠주세요. 안보는 국방만이 아니라 외교와 전략까지 함께 고민해야 할 시대입니다.